유료 주차장이든 뭐 뭐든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근본적으로는 부족합니다. 많이 부족한데요. 주차 면이 부족하고 불법 주차가 더 유발이 되고 있는 거죠.
모두 주차장과 협업을 통해서 이천십오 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주차장 공유제로 이제 패러다임을 좀 바꿔보자. 공동주택 부설 주차장을 일반인들한테, 불특정 다수인한테 유료로 개방할 수 있도록.
지난 오월 미국의 뉴욕과 캐나다의 토론토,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 그리고 덴마크의 코펜하겐과 우리의 서울, 이렇게 다섯 개 도시가 세계 공유도시연합을 출범시켰습니다. 공유도시연합은 지난 이천십이 년 서울시가 공유도시를 선언한 것이 계기가 돼 세계적인 동참이 시작된 것인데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숙박 공유 서비스인 에어비앤비와 교통공유인 우버택시, 그리고 우리나라에선 자동차 공유인 그린카와 소카 등이 마찬가지로 공유의 개념을 도입한 서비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를 추가하고자 하는 것이 오늘 다룰 주차장 공유 이야기입니다. 내 주차장을 내가 이용하지 않는 시간에 다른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한다. 이것이 주차장 공유의 개념입니다. 지난 팔월 공동주택관리법이 개정되면서 아파트에서도 주차장을 공유할 수 있게 됐습니다. 물론 주차비를 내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심층취재 쌍심지 이번 시간엔 공유도시 서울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아파트 주차장 공유의 실태와 그 문제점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안전처의 통계에 따르면 운전자 열 명 중 여덟 명이 불법 주차를 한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서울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불법 주차 경험이 있는 운전자 중 사십 퍼센트는 주차 요금이 비싸거나 주차에 쓰이는 돈이 아까워서 불법 주차를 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문제는 차량의 수가 매년 증가하면서 불법 주정차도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 서울지방경찰청에 따르면 이천십 년 삼천팔백여 건이었던 불법 주정차 단속이 지난해는 만 사천여 건으로 세 배 이상 크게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냥 도로가에 대고 갔다 오는 거죠.
네, 예,
뭐 물론 그 카메라 의식 해야 되겠지 당연히.
예, 예.
있으면 안 되고 주위에 카메라가 없으면 그냥 잠깐 대, 도로가에 그냥 대고 오고 그런 거죠.
더 큰 문제는 불법 주정차로 인해 교통사고의 위험성이 늘고 주차 문제로 시비가 발생하거나 폭력이나 폭행 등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다는 점입니다. 이와 관련해 주차 문제의 원인이 단순히 주차비에 대한 인식 부족이라고 할 수 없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주차 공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해 불법 주정차를 할 수밖에 없다는 운전자들의 목소리가 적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서울시에서 발표한 통계 자료를 살펴보면 서울시의 주차장 확보율은 백삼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백이십 퍼센트를 넘어섰고 매년 꾸준히 늘어나 지난해에는 백이십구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전국에서 가장 많이 주차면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통계와 달리 운전자들은 주차장이 늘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뭐 유료 주차장이 됐건 공영 주차장이 됐건 좀 찾는 게 쉬, 쉬우신가요?
아니, 공유주차장 우리가 이렇게 뒤져보, 뒤져봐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아, 네.
아는 사람들이야 뭐.
주변에 주차장을 찾기가 쉬우신지.
아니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쉽지 않아요. 아, 그,
유료 주차장이든 뭐, 뭐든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못 찾으니까 그냥 대충 될 수밖에 없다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서울시의 자동차 등록 대수와 주차 면수를 비교해 살펴보면 자동차에 비해 주차할 곳이 구십만 개 이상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주차 공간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은 필요한 곳에 주차할 수 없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서울시 발표에 의하면 백이십육 퍼센트인가 실제로 주차면, 자동차 등록 대수 대비 주차면이 확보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아시다시피 주간과 야간의 수요 공급이 다르지 않습니까?
네. 네. 음.
우리나라는 주거지들이 대체적으로 도심 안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러니까 이제 더 주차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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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차면이 부족하고 불법 주차가 더 유발이 되고 있는 거죠. 어, 교통학자들의 이야기에 의하면 실제로는 뭐 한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확보가 돼야만이 충분하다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뭐 백 퍼센트 되면은 이미 확보가 됐다, 어, 충분하다는 절대 아닌 거죠.
네.
예, 예.
특히 서울의 경우 외부 차량의 유입이 많은 특성상 등록 차량 대비 주차장 확보율은 실제 운전자들이 체감하는 주차장 확보율과 큰 차이를 보일 수밖에 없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서울시는 주차장 확보 대책의 일환으로 지난 이천칠 년부터 부설 주차장의 야간 개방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 이천십이 년 구월 공유도시 서울을 선언한 이후에는 공공시설의 개방에 덧붙여 공공자전거인 따릉이와 공구대여소, 나눔카와 같은 다양한 공유 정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유월 온라인에서 시행한 이천십칠 공유도시 정책 인지도 조사 결과에 따르면 주차장 공유 사업에 대한 인지도는 칠십이 점 팔 퍼센트, 만족도는 팔십 점 사 퍼센트로 높은 수준이었지만 경험도는 십팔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공유 주차장을 이용한 사례가 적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결국 서울시의 공유 정책들이 아직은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대목입니다. 송파구는 지난 이천십오 년 일월 스마트폰 앱을 활용한 주차장 공유 사업을 전국 최초로 시행했습니다.
저희가 이천십오 년 이전에 부지를 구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민들 반대에 의해서 주차장 건설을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돈도 있어도 못 짓고 부지가 있어도 못 짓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희가 생각한 끝에 그러면 그 거주자 우선 주차되는지 부설 주차장이 비어있다 하면 그 공간을 그 다른 사람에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면 얼마나 좋겠다 생각해서 공유 주차 서비스를 갖다 생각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 모두 주차장과 협업을 통해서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시범 서비스를 시작한 다음에 그다음 이천십오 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주차면 공유자가 자신이 보유한 거주자 우선 주차구역과 주차 가능 시간대를 등록하면 주차 공간이 필요한 이들이 정해진 시간 동안 유료로 주차 공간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용 요금은 삼십 분당 육백 원입니다.
그 이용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한 일 년이요?
아, 일 년 정도요?
일 년, 일 년, 아, 일 년은 좀 넘은 것 같은데. 예.
아, 예. 아, 이렇게 이용해 보시는 게 어떠신 것 같아요?
예. 여러 가지로 좋은 면도 있고, 또 좋은 면이 있으니까 또 여태까지 또 그런, 그대로 있는 거고 그러는 거죠.
네. 네.
이용자는 주변 주차장에 비해 저렴하게 주차할 수 있고 공유자는 해당 주차구역에서 발생된 수익금의 일부를 포인트로 돌려받아 거주자 우선 주차 요금 결제 시 사용할 수 있어 제공자와 이용자 모두 만족도가 높습니다.
근데 올 칠월부터 제가 바꿨어요. 이걸.
네.
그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 제공한 사람한테 더 이십 퍼센트, 우리 거 이십 퍼센트만 받고 이십 퍼센트 갖다가 제공자한테 더 주는 걸로.
네. 네. 아, 그 주차면을 제공한 주민에게.
예. 이십, 예, 예, 이십, 오십, 삼십으로 가고 있어요.
아,
예. 한 연간 한 천오백 건 정도가 이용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천오백 건이면 이제 그걸 이제 올 단위로 나누면 한 달에 한 백육십 건 정도 정도가 이제 이용한다 보잖아요.
네. 네.
그럼 백육십 건이면 그 주차장을 갖다가 한 백육십 면을 만들어야 되는 꼴이 되는데 저희가 그만큼 이제 돈을 갖다가 덜 들이고 있는 거죠.
네. 아,
근데 주차장 한 면 만들 때 보통 한 육천만 원 정도 들거든요.
네.
그만큼 이제 이 실익이 있다 봐야죠. 예.
송파구는 주차장 공유 사업을 통해서 주차장 설치 비용 백억 원에 가까운 예산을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 같은 성과를 바탕으로 서초구와 용산구, 광진구, 성북구, 양천구 등 열한 개 자치구에서도 주차장 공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성동구에서는 건축물 부설 주차장 개방 공유 사업을 통해서 비어있는 주차 공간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어, 기업차라든가 교회, 학교, 관공서, 예, 그리고 이제 좀 큰, 음, 건물, 그 정도 하고 있습니다. 주차장 건설하는 데는 또 한계가 있다 보니까 어, 적은 비용으로 어, 공유 이제 인근, 인근 아파트라든가 건물들을 그 유효 주차 공간을 나눠 쓰기를 이제 하면서 어, 그 주차난 해소가 될 것이라 생각해서 이제 사업을 시작했고요.
공유 주차 방식은 빈 주차장을 공유할 건물주가 주차장 개방을 신청하면 구에서는 개방에 따른 주차장 시설 개선을 지원하고 해당 공간을 주 야간별로 외부인들에게 유료로 개방하는 것입니다.
저희 구하고 건물주하고 협약을 통해서 어, 체결해가지고 어, 지금 관리 운영은 이제 건물 주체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참여하는 어, 건물들에 대해서는 인센티브 제공을 합니다. 근데 그 인센티브 사업비를 자치구하고 시하고 어, 오십 대 오십 매칭 사업으로 해서 어, 처음 이제 그 시설 개선비로 필요한 데는 시설 개선비로 이제 지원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어, 계약 기간이 공유 사업은 이 년으로 돼 있어요. 이 년 이상으로. 그리고 이제 그 조건이 다섯 명 이상이 될 때, 어, 이 년 이상 약정 기간을 어, 준수해 줬을 때 그 시설 개선비가 필요하면 어, 연 최고 이제 처, 처음 최초 이천만 원 최고까지 해주고, 그 다음에 어, 재계약 시에는 한 최고 오백만 원 선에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주차장 공유에 참여하고 있는 주민들의 평가는 비교적 긍정적입니다.
여기 뭐 주차장이 넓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아닌가?
아, 뭐 주민, 예, 주민 입장에서는 뭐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죠.
남으니까? 삼, 사 층? 예, 예.
어, 뭐, 할 수 있으면 해야지, 뭐, 공, 개인 공간을 남겨놓을 필요가 뭐 있어요.
아, 그쵸.
어차피 공간인데, 그 같이 쓰면 좋지.
예,
관리비 보태면 되고.
관리비 내려주고 그렇게 한다고 불편한 게 없고 그렇게 한다고 해도 뭐 크게 지장 없지 않을까요?
예,
우리가 주차하는데 뭐 불편한 게 없으니까.
예.
뭐 모자라서 못 되거나 그렇진 않잖아.
음, 음, 음,
대부분. 그럴 것 같은데?
예,
어차피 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랑 상부상조 하는 거니까.
예,
괜찮죠 뭐. 우리가 불편하다, 불편하다 그러면은 못하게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않으니까.
네.
성동구의 주차장 공유는 상가 건물 밀집 지역은 주로 주간에, 주차 공간에 여유가 있는 주택가는 일부 야간 주차도 개방하고 있습니다.
주민들 반응은 일단은 주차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사실 불법 주차를 하게 되면 저희 불법 과태료가 한 사만 원 정도 나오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그렇게 공유로 제공을 하게 되면 굉장히 호응은 좋죠. 사실은 없어서 아쉬울 따름입니다.
공동주택의 주차장 공유는 주로 낮 시간, 그러니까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 사이를 이용하게 됩니다. 이 시간대에 직장인들 혹은 개인적인 일로 주차장을 비우는 공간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공동주택인 만큼 차량도 많지만 그만큼 낮 시간에 비는 유휴 공간도 많기 때문입니다. 외부의 주차장을 개방함으로써 아파트는 주차비를 받아서 관리비로 충당하게 되고 입주자들은 관리비 인하 효과를 얻게 되는 거죠. 이런 맥락에서 지난 팔월 이전에도 이미 일부 아파트들은 자치단체와 협의를 통해서 주차장을 개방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법 개정은 이를 합법화하고 좀 더 확대해달라는 자치단체의 요구를 정부가 받아들인 것입니다. 지난해 유월 성동구는 서울시 에스에이치공사와 임대주택 주차장 공유 협약을 체결하고 주차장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파트 일곱 개소가 참여를 하고 있고요. 어, 개방은 어, 이백십오 면 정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일곱 개소 중에 임대 아파트가 지금 네 개가 돼요. 사실은 임대 아파트가 좀 여유분이 좀 있어서 어, 참여를 좀 끌어내기가 쉬운데 좀 사실은 그 일반 아파트들은 점점 가면서 좀 어려워지고 있어요. 네, 주차난이 심하지 않은 아파트들은 사실은 저희가 이제 그렇게 가서 협조 요청을 하지를 않는데 주변에 이제 주택가하고 상가하고 밀, 밀집돼 있는 그런 주변의 아파트일 경우에는 저희가 또 적극, 어, 요청을 해요. 협조 요청을. 어, 그래서 이제 그 협조를 받는 경우도 있고.
낮 시간대에 여유 공간이 있는 아파트 등의 공동주택 주차장을 공유하면서 주변 지역의 불법 주차는 줄고 주차장을 늘려달라는 민원도 일부 해결한 것입니다. 여유 주차장을 개방한 성동구의 한 임대주택을 찾아가 봤습니다.
그 혹시 여기 공유주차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예.
아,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니까.
아, 뭐 큰, 뭐 불편 없이 그냥, 아,
불편 없으니까요. 예. 여기는 그렇게 뭐 차가 복잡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불편함 별로 못 느끼시고,
예. 어차피 뭐 공간이 많이 남으니까요.
아,
주차 공간이 많이 남으니까.
차가 필요 없는 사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공간이 한 거의 구십 대 뭐 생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외부 차량을 받을 수 있는 거지 입주민들이 차가 꽉 찼다면 받을 수가 없죠.
입주자들의 입장에서는 관리비를 낮추면서도 별다른 불편을 겪지 않았기 때문에 주차장 공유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수입은 에, 입주민들이 이제 관리비가 나오잖아요. 네. 관리비를 까줘. 입주민들이 좀 불편하니까 관리비를, 그러니까 만약에 이백만 원의 수입이 나왔다. 그 이백만 원을 관리 공동 에, 전기료. 전기료 이런 거를 까주는 거지.
하지만 팔월 이전까지는 외부인에게 돈을 받고 아파트 주차장을 개방하는 것은 공동주택관리법에 저촉되는 불법 사항이었습니다.
그 엄밀히 따지자면은 위법이라고 법률 위반이라고 봐야죠. 허용되지 않고 있었던 이유는 이제 그 주차장은 아파트의 그 부대 시설이라고 그럽니다. 이 부대 시설은 그 해당 입주민들만 이용을 해야 되고 또 이제 그 영리를 목적으로 이용할 수가 없도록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아, 네네.
왜냐하면 그 막 그냥 외부인들이 들락날락하고 하면은 그 여러 가지 사고가 우려되고 보안이라든지 방범이라든지 또 낮에는 이제 그 뭐 주부님들이나 이제 노약자분들이 계시는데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고 또 영리를 목적으로 하다 보면 또 이제 그 입주민들한테 또 그 아무 때나 주차를 해야 되는데 주차를 제때 할 수 없는 불편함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를 그 모든 부대복리시설은 다 이렇게 그 외부인 이용이나 영리 목적을 금지를 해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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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주차장 확보에 그 많은 비용이 들고 또 서울에서 그런 땅을 확보한다는 거는 상당히 어렵고 이제 그런 문제가 있다 보니까 이제 그 지자체에서도 이제 그런 제도를 그 운영을 이제 시도하고 이제 그랬던 거죠.
네. 음. 네. 음.
새로 얘기한다면은 그거는 뭐 법에 근거 없이 했다라고 봐야죠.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 정부는 올해 이월 십일 차 무역투자진흥회의에서 주차장 공유 확산 방안을 발표하고 이어 지난 팔월 국무회의를 통해서 아파트 주차장을 개방해 영리 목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한다는 내용을 담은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근데 주차장을 서울에서 이거를 하나를 설치를 하려면은 몇 천만 원씩 든대요.
네.
땅을 사야 되지, 그거를 관리를 해야지.
네.
그래서 이제 그 주차장을 이런 식으로 확보하는 것보다는 기존의 주차장을 그 빈 주차장을 활용하는 주차장 공유제로 이제 패러다임을 좀 바꿔보자.
네. 음. 네.
이렇게 돼서 이제 그 그런 배경으로 이제 공동주택 부설 주차장을 일반인들한테 불특정 다수인한테 유료로 개방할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제도 개선이 돼요.
음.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이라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 백오십 세대 이상, 공동주택관리법이 이제 백오십 세대 이상의 공동주택을 주된 이제 그 적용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개정된 규정에 따라 시도지사는 개정안 시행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관리규약 준칙을 개정해야 하고 공동주택에서는 외부인에게 주차장을 개방하려는 경우에 한해서 개정된 관리규약 준칙에 맞게 공동주택의 관리규약을 개정해야 합니다.
발표되기 전에는 실질적으로 관리 주체가 이제 건물 주체가 이제 관리 운영을 다 했거든요. 어, 근데 이제 그 개정법으로 보면, 어, 지금 건물주하고, 그 다음에 자치구하고, 그 다음에 이용자, 어, 삼자가 협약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관리 운영은 또 그 공단에서 하게 돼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수익금은 또, 어, 건물 주체에 전체 귀속된다든가 그런 내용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개정법으로 보면은 그걸 적용해서 약간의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일부는 이제 그 이제 반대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니면 그 이용자가 네. 저녁 시간에 이제 아파트 입주민들이 들어올 시간에 차를 안 뺐을 때 네. 내가 주차를 못 하는데 네. 왜 공유사업 하느냐. 네. 그럴 경우에 그때는 이제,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역할을 네. 이런 거 빨리빨리 조치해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 네. 저희가 이제 그걸 못했을 경우에 주민이 더 불만이 많아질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저희들도 한번 이제 인력을 더 많이 늘려서 뭐 한다든지 뭐 아니면 이제 처벌 규정을 더 세게 한다든지 해서 뭐 해결 방안을 막 강구해야 되겠죠.
건물을 신축할 때는 현행법상 법정 주차 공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보통은 건물 연면적 백 제곱미터당 한 대 정도입니다. 하지만 기존 건물의 증개축 시에는 이 같은 규정의 적용을 받지 않는 경우도 있고 또 신축의 경우에도 준공 허가를 받은 이후에 주차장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에 가구당 보유 차량이 두 대 이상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주차 공간의 부족 현상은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현행법상 주차 대수 규정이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조례나 건축법을 통해서 현실적인 주차 면적을 확보하는 일이 어렵다면 앞으로는 도시계획상 주차 공간을 더 많이 확보하는 방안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차 공간을 늘릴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 바로 주차장 공유입니다. 문제는 아파트 주차장 개방을 불편해하는 주민들이 많다는 데 있습니다. 아파트 주차장 개방을 시행했던 곳에선 몇 가지 불편 사항들이 지적됐습니다. 또 주차장 공유를 논의하는 아파트에서도 비슷한 고민거리를 안고 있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외부 차량의 관리입니다. 외부 차량들이 약속된 시간이나 장소를 지키지 않았을 때 어떤 조치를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불편하면 짜증내요. 원래 지하 삼 층에 되게 돼 있어요.
아, 약간 외부 차량들.
네, 약정할 때는, 약정할 때는 입주민들이 우선이지 남이 우선이냐.
이게 삼 층에 가, 가도 한다고 해, 이 사람들이 처음에 할 때는.
네.
그래놓고 이 층에다 그냥 대려.
아, 네.
자리 있으면.
있다가.
그러면 또 민원 들어오고 우리한테 이 사람들이 왜 여기다 댔냐, 뭐.
아파트 주민 주차를 못하면 이게 공유 사업이 약간 퇴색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 이때는 이제 주간에 됐던 사람한테서는 안 빠져나갔, 안 빠져나갔을 때 약간 가산금을 부과하는 쪽으로 이렇게 간다든지.
주차장 개방으로 인해 입주자들이 주차 공간 부족 현상을 겪지는 않을까 하는 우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외부인들의 출입이 늘면서 보안이나 방범에 문제가 생길 것을 걱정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
왜냐하면 그 주차를 못해서 불편하다든가 또는 이제 외부인이 들락날락거려서 여러 가지 또 그 방법 문제도 있을 수도 있고요.
네. 네네.
저희는 막 이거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그걸 획일적으로 금지하는 거를 그거를 열어주자는 거죠.
어쨌든, 네.
가능한 어느 정도 이제 그 주거환경 저해 가능성이 낮거나 또는 권익 침해 가능성이 낮거나 뭐 개방 가능한 주차면 있는 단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런 데를 얘기를 하는 거죠.
예, 아파트 입주자들이 물론 이제 투표를 통해서 어, 자기들이 선택하면은 예, 그 그대로 가는 거죠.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어, 안전의 문제, 예, 그 보안이요. 특히 이제 그 부분. 그 다음에 자기들이 불편함, 예, 그 자기들 주차 공간이 아무 때나 원할 때 해야 되는데 그런 것으로 인한 불편함. 그 다음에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주차를 해놓고 차를 안 빼갈 수도 있잖아요.
또 단지 입구에 출입 차량을 확인하고 통제하는 주차 관리 시스템과 시설을 갖추어야 합니다. 이 경우 많은 비용이 예상되고 지속적인 관리 인원도 생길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상시 개방보다는 정해진 차량만 허용하는 이른바 월 주차 방식이 차선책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그 수시 주차는 그 저 시간 주차는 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거는 사실은 이 법 개정되기 전에는 사실은 그거는 불특정 다수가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건 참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 같은.
이 밖에도 미출차 견인 문제와 주차 요금 규정 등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요소들보다 더 어려운 것은 가구당 두 대 이상의 차량을 소유하는 가정들이 늘면서 이미 주차 공간이 부족한 곳이 많다는 점입니다. 때문에 이번 공동주택관리법 개정안은 주차장 공유를 의무사항이 아닌 선택사항으로 제시한 것입니다.
지금 주차장이 좁아가지고 난리 판인데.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여기는 그래요?
예, 주차장 좁아갖고 말도 안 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다니면 차를 받치고 나가본다.
아,
여기 있는 차들이 한 몇십 프로가 외제차 아니야.
네. 아,
나도 몇 번 당했는데,
네.
그랬다가는 가서 멱살을 잡아보지.
아, 아, 예.
난리 나고. 주차장이 좁아요. 왜 그러냐면 한 집에 주차가
네. 네.
차가 한 대만 있는 집이 아니야.
아,
막 부부간에 써보고 두 차, 두 대, 두 대 있는 집 많아.
예. 음.
그 동네가. 그래갖고 차 주차장이 뭐지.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정부와 지자체가 이 정책에 기대를 거는 이유는 새로운 주차 공간을 확보하는 것보다 기존 주차 공간을 활용하는 것이 경제적으로도 더 효율적이고 짧은 기간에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영주차장 건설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그 주택가라든가 상가 그런 데에 공유할 수 있는 어, 여유가 유효 주차 공간이 있다면 지속적으로 어, 협약을 통해서 더 확대해서 어, 시행할 예정입니다.
그런 쪽 개방하게 되면 어, 아파트에서는 이용 수입을 자기네 공동주택 관리 비용으로 충당해서 좋고, 회사원들은 그 짤, 그 뭐죠? 싼 그 주차 요금으로 이용해 주차를 할 수 있어서 좋고, 그래서 다, 그, 그 다 같이 이제 만족할 수 있는 그 상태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저희가 이제 그런 주차장을 만들려 하지만 일단 하기에는 일단 아파트 주민들 동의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동의가 이루어진다 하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려고 합니다.
서울에서 주차장 한 면을 확보하는 데 드는 비용은 오, 육천만 원 정도입니다. 비용도 높지만 더 큰 문제는 주차장을 만들 땅이 없다는 점입니다. 한계에 다다르고 있는 주차장 확보 문제. 결국 차량이 줄지 않는다면 주차장 공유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에 등록된 차량은 올 이월을 기준으로 약 이천백구십삼만 대, 전체 인구로 나눠보면 영 점 사이 명당 한 대꼴입니다. 이는 삼 인 가구를 기준으로 하면 한 대 이상이 되겠죠. 서울시의 주차 공간 확보율은 백삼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국적으로 보면 구십육 점 팔 퍼센트에 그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전국적으로 백삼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서울과 같은 도심에는 백오십 퍼센트 이상은 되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물리적으로 주차 공간을 계속 늘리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미 만들어진 주차장을 효율적으로 쓰는 공유 주차가 현실적인 대안인 것이죠. 다시 생각해보면 주차 공간을 늘릴 수 없다면 차량을 줄이거나 혹은 복잡한 도심에서는 차량 이용을 제한하면 주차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받아들이긴 힘들겠지만요. 세계적인 스타이자 천사백억 원대의 자산을 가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홍콩 배우 주윤발 씨는 평소에도 버스나 지하철과 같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홍콩 시민들은 성냥을 입에 물고 쌍권총을 든 주윤발보다는 지하철에서 스스럼없이 사진을 찍고 또 악수를 하는 친근한 주윤발을 더 좋아한다고 합니다. 우리도 꼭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면 승용차 대신 이렇게 착한 비엠더블유는 어떻습니까?